누가 봐도 임산부. 어, 병원 검진 날은 아닌데 병원을 가게 됐습니다. 갑자기 속옷이 젖는 느낌이 지금 한 이틀째 나거든요. 근데 병원에서 와보는 게 좋겠다고 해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십삼 주 사 일차고 벌써 엄청 많이 컸을 것 같아요. 컨디션은 아주 좋습니다.
대답이 없는데요. 네.
한참을 기다려봤지만 아무도
네, 오늘 목욕하는 날 당첨! 임당 전날 식단. 갑자기 <laughs> 식단이라니. 그래도 뭔가 불편하게 마음 한구석에 걸리는 게 딱 임당 검사거든요. 초기에도 공복 혈당이 높았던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마음의 불안감을 조금이라도 덜어내기 위해 오늘 저녁은 이렇게 먹겠습니다. 두부 먹으면 맨날 연습생 때가 생각이 나는데 조그마한 두부에 오리엔탈 소스를 뿌려서 그걸 저녁으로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배가 고프면 컵누들, 컵누들이 주 식사였습니다. 갑자기 연생 때 생각이 나네. 편의점에서 먹던 이 두부. 음, 귀염둥이. 뽀송뽀송.
아까 엄청 빨갰는데. 손이 저려?
음, 이렇게 비교하면 부종처럼. 오늘은 드디어 임당 검사를 하러 갑니다. 제발 아무 일 없이 잘 통과하기를 바라면서 임당 시약을 먹고 한 시간째 기다리고 있는데 산책을 갔다가 왔습니다. 혹시나 조금이라도 <laughs> 도움이 될까봐 산책 갔다가 삼 분 정도만 있다가 검사하고 집에 가겠습니다. 화이팅! 아우, 자꾸 무쇠가 녹았대요.
무쇠는 녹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끝?
응, 끝.
수고했어.
아, 두 시, 두 시쯤 온대.
어, 결과가?
어, 응.
오늘 두 시? 헉, 가서 밥 먹고 있으면 오겠네.
맛이 없을 수가 없네. 케찹, 돈가스 소스, 굴소스, 약간 최강 조합이네, 그죠?
그래요.
하, 지금 병원에서 연락을 받았는데 생각보다 혈당이 너무 높게 나와가지고 당황했습니다. 백칠십구라니. 일주일 내로 다시 재검을 받아야 되는데 저는 어차피 빨리 알게 되면 식단 관리도 하고 건강에 좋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다음날, 내일 다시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아닐 수도 있으니까. 아, 오늘 많이 먹었는데 죄책감에 산책을 나왔어요. 하, 슬프다. 임당검사 다음 날입니다. 일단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걸리면 식단 조절한다 생각하고 마음 편히 다시 다음날 바로 재검 받기로 했습니다. 오늘 하루 화이팅!
두 번째 채혈 완료. 어, 결과는 중간에 알려주는 게 아니고 한 번 알려주신대요. 이제 두 번 남았다. 화이팅! 드디어 끝! 지금 진료 기다리는 중이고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제발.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결과가 당뇨. 피검사한 것 중에 네 개 중에 두 개가 높으면 당뇨라고 진단을 하는데 공복 혈당은 정상이에요. 이제 약 먹고 나서 이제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요렇게 됐었잖아요.
음.
그래서 한 시간 혈당이 백팔십 아래였는데 이백오. 그리고 이제 두 시간 혈당은 우리가 우리 백오십오 아래로 나와야 되는 백팔십삼.
엄청 높네요. 어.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높았고, 근데 세 시간부터는 갑자기 또 뚝 떨어져요. 그래서 세 시간 혈당은 백사십 이하가 정상인데 칠십삼. 일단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 혈당을 체크를 해야 돼요. 그래서 구십오 아래, 뭐 구십 아래 후 혈당은 이제 숟가락 들고 나서 두 시간 이후.
음.
그래서 걔가 백이십보다 낮아야 돼요.
음.
바늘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빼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바늘을 너무 깊게 넣으면은 눌렀을 때 바늘이 안 나와요.
음.
그래서 적당하게 고정될 정도로만 살짝 해주시고.
오늘 밥은 뭔가요?
오늘의 임당 관리를 위한 사골국을 좀 끓이려고 합니다. 사골국에
네. 아니, 그거 알아? 뼈 해장국.
응?
뼈 해장국이 유일하게 임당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빨간 거래.
한 세 번에서 네 번으로 소분해서 먹는 거지. 이거에 연잎밥. 나는 포크찹. 어. 음, 여기도 뽑았어?
이건 어제, 이건 오늘. 오늘 네 번.
아이고.
연잎밥과 어머님이 주신 사골국. 그리고 고기 조금, 남편은 포크찹. 저는 야채와 이렇게 먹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화이팅! 결국 임당 확정을 받았습니다. 하, 지금 집에 오자마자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검사하는데 거의 한 네 시간 넘게 걸린 것 같아가지고 손이 막 덜덜 떨릴 정도로 배가 고프더라고요. 바로 집에 온 다음에 밥을 먹었고 식후 두 시간 후에 혈당을 재야 되는데 그 전에 조금이라도 걸으려고 나왔습니다. 어제 좀 긴장을 했더니 진짜 잠을 계속 깨는 거예요. 그래서 좀 피곤하긴 한데 왠지 집에 있으면 잠들거나 졸 것 같아가지고 또 안 움직이고 싶으니까 제자리 걸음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뭐하냐, 그냥 나가서 걷자 해서 오늘 미세먼지가 엄청 안 좋진 않은데 조금 날씨가 풀리면서 올라가서 마스크 쓰고 이십 분이든 삼십 분이든 좀 걸어보겠습니다. 화이팅! 할 수 있다!
근데 이런
아.
당이 올라가서 그런가? 뻘떡 뻘떡 뻘떡. 다 안 먹고 자면 안 되냐고? 안 되지. 얼른 더 늦으면 안 될 것 같아. 도저히 스트레스 받아 안 되겠다고 치킨을 시켰거든요. 오늘 저녁은 당뇨 임당 확정된 기념으로 치킨, 굽네 치킨과 당뇨 관련 컨텐츠를 보고 있습니다.
그거 맞아?
서울 아산병원의 당뇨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과연 치킨과 제로콜라를 마셨을 때 얼마나 당이 올라갈 것인가. 통닭 있어?
응.
전기구이 통닭이니까 이거 구운 거거든?
응.
한번 실험해보자. 당뇨에 좋은 음식에 당뇨계의 왕이 되자.
매일 젠, 매일 재래.
어떻게 매일 네 번씩 재냐?
아, 이게 혈당 측정 검사지. 이거는 바늘 침. 이거 봐, 백삼십구야.
낮은 거야? 낮은 거지 않아?
아니, 백이십 밑으로 떨어져. 너 당근마켓 하러 가?
죄송합니다. 어떤 의미인지 제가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불고기, 그 다음 찌개,
조금 더 아이들한테 그런 것들, 그런 장면들을 좀 많이 만들어주면 아마.
상추.
점심을 먹고 난 후 이제 산책, 걷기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 아, 결혼할 때가 생각나는데 음식 양을 줄이기도 했지만 결혼할 때는 <laughs> 건강하게 잘 먹었거든요. 그러다가 한 번씩 터져서 치킨을 먹긴 했지만 하, 다시 드레스 입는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식단 조절하고 건강하게 또 아이 위해서 영양분 섭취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제 제가 저녁에 치킨을 <laughs> 먹었잖아요. 물론 튀긴 건 아니었지만 그거에 이제 위안을 받기 위해 구운 치킨을 시켰지만 그 당시 식후 혈당은 괜찮았어요. 근데 오늘 공복 혈당이 백십오, 그러니까 수치 아웃인 거죠. 그래서 치킨은 당시 식후 혈당은 괜찮을지 몰라도 공복 혈당에 영향을 준다. 그래서 치킨도 웬만하면 자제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산책하고 잘 또 식후 혈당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자예요? 저녁을 먹었고 이제 병원에서 받은 임신성 당뇨 수첩을 적어야 되는데 이건 뭘 적는 거냐면 어, 피가 묻은 <laughs> 식사한 것들 그리고 운동 어떻게 했는지는 제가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오늘 밥 먹은 거, 음, 그리고 되게 좋은, 좋은 소식, 저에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지금 임당 검사를 받아야 됐고 또 재검을 받아야 됐고 그런 김에 조금 관리를 하자 해서 저녁에 두부 하나 먹고 이런 식으로 관리를 했더니 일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살이 많이 쪄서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임당 관리하면서 식단 관리를 좀 하다 보면은 좀 체중도 더 이상 좀 덜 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진짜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걸. 근데 뭐 어차피 후회는 해봤자 지나간 시간이니까 지금 앞으로 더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의 장난감 가져? 안 가져? 응.
뿌려 드시면 되세요.
네.
도 그렇고 레스토랑도 그렇고 여성들을 위한
어, 런치 타임인데
보이죠?
것 같이 난 티가 그 이제 식후 혈당 점심 먹고 두 시간이 됐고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를 딸까? 이게 좌우 반전이어서 백오십오처럼 보이는데 백이십이입니다. 정상!
지금 계속 임당 관리를 하고 있는데 보통 아침을 걸으려다가 너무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더 혈당이 높아질 수 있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먹고 싶었던 샌드위치를 해 먹으려고 합니다. 임당 식단을 보니까 로만밀 통밀 식빵을 많이 드시더라고요. 로만밀 통밀 식빵 사봤고 저당잼을 봤었는데 이거는 안단 딸기라고 해서 과일잼인데 당류가 아무래도 좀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추천을 한번 사봤고, 그 다음은 단백질 짜먹는 에그 샐러드, 이렇게 해서 한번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단면이다. 남편이 다른 애들 다 데리고 갔고 저는 쿤이랑 둘이 걷습니다. 체력이 안 돼가지고 한 마리만 끌고 가고 있어요. 응. 어, 눈부셔. 엄마 이거 쳐주는데 왜? 이렇게. 그렇지. 아, 걷고 시작했죠?
할 수 있어. 가자. 가자.
혜탁아, 안녕? 난 안쿤이라고 해. 이제 네가 구십육 일밖에 안 남았다며? 그때까지는 내가 잘 버텨서 이번에 너 또 같이 보자. 아빠 엄마 결혼할 때도 내가 잘 버텼고 이사도 잘 버텼거든? 너도 버티고 너 잼민이 될 때까지 내가 잘 버텨볼게.
광합성 중이야, 라떼?
홍조가 진짜 심해졌고 여드름 안 나던 여드름, 특히 가슴에 엄청 많이 나, 가드름.
이렇게 아기처럼 있지만 배에 이거 하면 화를 내는 특징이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하지도 않았는데 그러죠? 레인보우 멤버들이 집들이를 하러 오는 날입니다. 청소를 아주 깨끗이 하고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날씨까지 좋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이모들이 사준 찰떡이 선물. 언니들하고 집들이하고 피자를 먹었더니 혈당이 백오십까지 치는 거예요. 지금 운동하러 나갑니다. 라이딩 즐기는 쿠니. 지금 한 시간 걷다가 왔고 아까 백오십이 나왔는데 오늘 생일 파티의 여파로 피자를 좀 먹었더니 탄수화물 섭취량도 높고 운동도 안 하고 그냥 수다만 떨었더니 안 되겠다 싶어서 남편이랑 한 시간 강아지 산책시키고 돌아왔습니다. 그랬더니 백이십구까지 떨어졌어요. 운동의 중요성 꼭 걷자. 화이팅!
합법적으로 고기를 많이 먹을 수 있는.
지금 요가를 갔다가 집에서 휴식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도 피부가 이런 적이 없었는데 엄청 작게 자잘자잘 뭐가 나고 주근깨도 많아지고 홍조가 엄청 심해졌습니다. 엄마가 되는 건 참 여러모로 신기한 일이 많이 일어나네. 배가 이만큼 나오다니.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미지의 세계 탐험 타로 타로 타타로입니다.
미안.
타로 타로 타타로 타로를 한번 봐볼게요. 반갑습니다, 손님. 그럼 지금 궁금하신 건
애기 순산할 수 있냐고.
순산할 수 있는지 먼저 볼게요.
어?
이렇게 세 개 뽑으셨어요, 손님. 자, 이게 신체를 구속당하면 답답함을 느낀다 이런 거예요. 우선은 그런 현실을 인정하는 게 급선무다. 지금 임신당뇨 같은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잘 관리하고 극복해서 운동해가지고 자연분만 할 수도 있다. 훌륭한 어머니, 양호한 가족관계, 고상한 취미, 뭐 뜨개질, 재경이랑 뜨개질 같은 것도 추천해드릴게요. 행복한 가정, 내면의 아이 이런 걸로 시기 질투만 좀 조심하시고 이렇게 해서 오늘 타로 끝내겠습니다.
타롱 타롱 타타롱.
내 야채를 노리는 녀석. 어머님이 보내주신 고기.
이제 밥 먹고 다시 산책에 갑니다. 아무래도 임당이 되고 나서 더 건강하게 체중 조절도 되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벚꽃이 피니까 너무 좋네요. 잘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식단. 파로밥, 어묵탕, 그리고 이면수, 샐러드. 그리고 저 혼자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반찬도 있습니다. 임당산모의 식단. 잘 먹겠습니다. 잘 잤어?
음,
어.
오늘은 아내 생일 기념으로 미역국을 한번 끓여볼 거예요. 요즘은 참 편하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주 그럴싸한 밥상을 차렸습니다. 잘 먹을게.
음, 맛있는데?
생일 축하드립니다.
간도 아주 잘 됐는데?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사랑하는 우리 여보, 생일 축하합니다. 오, 소원 빌어.
밥을 다 먹고 설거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완벽하게 설거지까지 다 한다고 합니다. 고마워. 오늘은 이십칠 주 이 일차입니다. 제가 임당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짠. 그래서 두부랑 밥을 섞고 한번 유부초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으깨고 이 정도만 으깨주고 유부피가 있고 소스가 있습니다. 식단을 제한하다 보니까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또 건강하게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특히 골고루 먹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이거를 뭐 하루 이틀 아니면 진짜 일주일만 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적어도 이십 주 이후에 검사하는 거니까 한 세 달에서 네 달은 진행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가장 안 질리는 식단으로 지금 최대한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두부를 더 깰 걸 그랬습니다. 모양은 안 예쁘지만 맛은 아주 좋습니다. 이제 생일 미역국 조금 남아서 끓였고, 짠! 계란말이랑 유부초밥. 오늘의 점심.
뭔가 헤매가 아주 마음에 드는군. 이러고 또 집에 가기 아까워!
나도 나 그 생각했어. 나는 나 머리하고 나서 머리 너무 이렇게 젤, 젤? 젤은 아니고 <laughs> 너무 옛날 단어다.
젤?
젤을 옆에 이렇게 해서 잡는데 어 옆에랑 이게 라인이 너무 예쁘게 나오는 거야.
응. 아마 아기 낳기 전에 마지막으로 메이크업 받는 거 아닐까?
집에 가기 아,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았잖아. 사월이 다 지나갔으니까.
또 백일 사진 찍으러 나오지.
그러니까 아기 낳기 전에.
아, 그렇지.
응.
근데.
윤혜 채널!
느낌으로 예물을 네, 반지를 또 끼워주고 있는데요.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 임당 확진을 받고 이 주가 지났는데 이 주 동안 식단을 하고 매번 식후 혈당과 공복 혈당을 잰 그 기록을 가지고 병원을 방문을 해야 합니다. 아, 인슐린을 안 맞아야 할 텐데 조금 걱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관리를 했으니까 좋은 <laughs> 결과가 있길 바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